어, 주저리입니다. 이스케이프 받침틀하고요. 음. 아, 주저리입니다. 여기는 충주고요. 이스케이프 받침틀 하고요. 저 나이스 자대, 동일 나이스 자대 받침틀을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요 나이스 자대가 따끈따끈한 겁니다. 지금 쓰지도 않고 지금 뽀복이 지금 저 키고 있는 저, 저기입니다. 요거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이 좋죠, 소리가 뻐도덕 뻐도덕 요 소리가 <laughs> 너무 죽여줘요. 네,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저번에 이거 리뷰할 때는 되게 커 보였었는데 이게 자, 이게 커 보였었는데 뭐 비슷하네요. 뜯어서요. 뜯어서 자, 해보겠습니다. 아, 좋아요. 색깔 좋고요. 정열적인 색깔 빨간색입니다. 제가 빨간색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음흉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<laughs> 빨간색이 좋아요, 저는. 일단 이렇게 해서 요 꼽아 보겠습니다. 얘, 얘 같은 경우는 나사를 이렇게 해가지고 꽂는 건데, 여기 좀 요 받침 여기 되는 데가 조금 이제 설 걸려서 저기 하면은 여기에 좀 약간 옆으로 많이 했, 설치를 했을 때는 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요게, 요게 이제 요 안으로 들어가요. 요 안으로 들어가서, 요 안으로 들어가서 콱 끼어요. 이게 탁 소리가 나거든요. 탁 소리가 나요. 홈에 딱 껴버리면, 어, 이렇게 돌려주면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. 조금 크긴 하네요. 그래서 요거를, 어, 얘 같은 경우는 요거 돌려서 여기를 껴서만, 어, 얘 같은 경우는 여기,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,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거를 제껴야 돼. 제껴야 되는데 요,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이게 하다 보면 이게 플라스틱이라, 요 부분이 플라스틱이라 요게 부러질 염려가 많아요. 어, 이 경우에, 어, 요 앞에 받침, 받침, 받침대를 꽂아 보겠습니다. 요, 요 길이도, 길이가 얘가 약간 좀 저기 한데, 요, 요, 얘 같은 경우는 요게 누르는 데가 있어 가지고, 요 누르는 데가 있어서, 아, 요 부분이 오래되면 이게 탁 해버리면 요게 탁 핑기 쳐가지고 요, 요 안에 스프링이 제껴져 가지고 고장률이 좀 더 오래 쓰다 보니까 고장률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낄 때 잘 안 되고 이게 안 눌려지고 그래요. 이게 그 내가 정비를 잘 안 해서 그런지 이게 안 눌려 가지고 조금 저기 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요, 얘는 여기를 눌러서 여기다가 해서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꽂거든요. 꽂아서 이렇게 딱 맞추는 건데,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요 구멍에 구멍에 요 보면, 요 보면은 여기에 쪼임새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기스 방지도 되고 꽉 끼는 저 용도도 되고, 이게 아무래도 요게 없고 그냥 이 나사로 조여버리면은 어, 기스가 나거든요. 기스가 나갖고 요, 요 수전, 수전 요 부분이 찌그러져요. 찌그러지는데 그런 걸 좀 보완해 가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이렇게 끼워서 요 부분이 요 구멍이 있어 가지고 요 부분에다가 저 끼워요. 끼면은 요, 요게 쪼여지면서 기스가 방지되고요. 어, 여기 보면 요 심보가 있는데 요 심보가 클립이 달려 있어 가지고 뺄 수도 있거든요. 나중에 뭐 고치고 할 때 이거 빼 가지고 하는 건데, 요 심보가 달려 있, 달려 있어 가지고 요 안에까지는 안 들어가요. 전에 옛날 거 같으면은 요, 요, 요 부분이 다 가지고 막 맞춰야 되고 막 그랬었는데, 요 부분이 있어서 요 구멍으로 해서 딱 끼워주면 딱 끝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끼워서 조금만 이렇게 해도 안 빠져요. 튼튼해요. 그, 그 요 단점이, 요, 요 얘는 단점이 껴서 오래 쓰면 오래 써버리니까 요게 이게 덜렁덜렁 되더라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어, 뒷꽂이를, 뒷꽂이를 이렇게 꽂았을 때, 뒷꽂이를 이렇게 꽂았을 때 이게 움직거리지 않고 요, 요 부분에 요, 요게 왔다 갔다 안 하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여기, 여기 밑에가 너트가 있어 가지고 요 부분에 너트가 있어 가지고 너트가 풀려 버리면은 그 또 조이는 그 불편함이 있더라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요 고정이 돼 있으니까 어, 요걸 꼈다 뺐다만 하면 되고요. 요, 어, 얘 같은 경우는 요게 군데군데 있어 가지고 크랭크를 낄 때, 크랭크를 낄 때 이거 자리가 많이 나오는데, 얘는 요 두 군데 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두 군데 밖에 없어서 요 크랭크를 여기다 끼지 않으면 요 구멍에다 끼워야 되는데, 요 구멍에다 끼게 되면은 이 볼트가 아무래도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요 차이점은, 요거는 좀 튼튼하고 요, 요 얘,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제꼈을 때 완전히 제껴지지가 않는데, 요, 요 나이스 자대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제껴져 가지고 일자가 돼 버려요. 이렇게 원타형으로 돼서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으로 봐서는 얘가 훨씬 그 효율성이 많고요. 그리고 지금 이게 열네 대인데 여기는 열두 대고 얘 열네 대인데 이 길이가 좀 얘보다는 좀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내 생각으로는 이 나이스 자대가 얘보다는 좀 튼튼한 것 같습니다. 요, 요 안에 얘, 얘 같은 경우는 뭐 조임 그런 게 없이 그냥 꽂아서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, 나중에 뺄 때 오래 쓰다 보면 요 누르는 부분이 잘 안 눌려져 가지고 잘 안 빠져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요거만 풀러서, 요거만 이렇게 많이 풀르지 않아도 돼요. 풀러서 바로 빼니까 어, 설치하고 저기 용이하게 빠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눌러서 빼야 되니까 안 눌러질 때는 조금 막 손 여기 있는 데도 막 끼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게 나이스 자대가 얘보다는 훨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껴보니까, 내 설치를 해보니까 얘보다는 얘가 훨씬 더 빨리 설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, 뒷꽂이 부분도 얘 고정이 돼 있어 가지고 요 밑에 꽉 고정이 돼 있어서 이게 덜렁거림이 덜 할 것 같고요. 또 요 뒷꽂이 부분이 얘는 여기 따로 돼 있고 요게, 요게 빠져요. 요게 빠지는 반면에 얘 같은 경우는 일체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얘는 빼갖고 요거로 바꾼다고 하지만 이거 바꾸면 요게 빠지더라고, 한번 빼면. 근데 얘는 일체형이라 요게 어, 나사못이 돼 있어 가지고 그 나사못으로 그 십자 드라이버로 돌려서 뺄 수가 있어요. 빼가지고 요 튜닝 할 때 요거 이제 저기 할 때 튜닝하고 할 때 이거 교체가 용이하고요. 음, 그리고 또 한 가지, 얘 요 육각 렌치로 다 해야 되는데 얘는 육각 렌치가 아니고 요 옆에 보면 어, 십자 드라이버로 돌릴 수 있게 되고요. 요 밑에 보면 요 밑에 여기도 십자 드라이버로 해서 돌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다 육각이에요. 다 육각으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 육각 렌, 이 육각으로 다 돌려야 되기 때문에 육각 렌치가 없으면 얘를 튜닝을 할 수가 없어요. 좀 불편해요. 포자구도 나고 하지만 이게 조금 쓰다 보니까 이게 덜렁덜렁하고 이게 유격이 생겨서 덜렁덜렁해요. 이게 움직이는데 얘는 안 움직여요. 움직이지를 않아요. 여기 껴서 움직이지를 않아요. 그 점이 요 나이스 자대가 좀 훨 나은 것 같으네요. 그래서 좀 비싼지 몰라도 훨씬 얘가 나이스 자대가 쓰기에는 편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 비교 해본 결과로는 이 나이스 자대가 요 이스케이프, 어, 나이스 받침틀이 이스케이프 받침틀보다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. 요, 요게, 요거 부분이 전체로 바꿀 수 있는 요 올, 그 하나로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요게 너무 좋고요. 요, 요, 여기에 요 나사도 바로 조금만 풀어버리면은 그냥 빠지니까 설치시해도 용이하고요. 그리고 좋은 점은 이게 제껴도 이빨에 틀어도 이 나사못이 안 빠져요. 그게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십자 드라이버를 해서 간단하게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간단하게 여기서 어, 바꿀 수도 있다는 거. 그리고 얘는 바꾸려면 육각 렌치가 있어 가지고 바꿔야 되는데 얘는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개인별로 다 바꿀 수 있어요. 얘도 바꿀 수 있는데 아무래도 얘가 더 용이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나이스 자대와 이스케이프 자대를 봤을 때는 이스케이프, 아, 나이스 받침틀하고 어, 어, 이스케이프 받침틀을 봤을 때는 내 생각으로는 나이스 받침틀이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어, 이게 나, 나은 것 같고요. 내가 볼 때는 내가 이거 산 이유는 이게 낚시를 일주일에 한두 번씩 다니다 보니까 어, 관리가 잘 안 돼요. 또 갈라면 그냥 넣어놨다 갖고 넣어놨다 갖고 하니까 이게 뭐 닦고 하는 게 문제가 많았는데, 비 오는 날이나 이렇게 쓰고 말리고 할 때는 어, 요거 쓴 거를 말리고 그 다음에 나이스 자대 갖고 다니려고 내가 하나를 더 샀어요. 샀는데 뭐 어찌겠습니까? 뭐 비싼 거 사도 뭐 요건 얻어먹더라도 일단 질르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반품 시키겠습니까? 일단 쓰는 거지. 이렇게 해서 어, 나이스 자대하고 어, 이스케이프 자대를 봤을 때는, 아, 나이스 받침틀하고 이스케이프 받침틀을 봤을 때는 어, 아무래도 나이스 받침틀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이 자꾸 자대 자대 이렇게 해, 이 말이 막 헛나오는데, 어, 받침틀로 봤을 때는 이 조금 근데 무게감은 얘가 더 많아요. 커, 커가지고 무게감은 더 많고, 어, 이게 유격이 쓰다 보면 유격이 생겨갖고 막 너덜너덜하고 조금 쉬고 그러는 게 경향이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유격 생기는 게 요 부분이 그냥 꽉 껴서 홈에다 끼는 방법이다 보니까 흔들리고 뭐 이렇게 유격 생기고 하는 게 좀 덜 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좀 더 써봐야 알겠죠. 아는데 뭐 두께, 요 두께로는 뭐 두께도 약간 조금 굵은 것 같기는 해요. 여기 대보면 어, 두께는 뭐 보기에 뭐 까매서 그런지 두꺼워 보이는데 두께는 뭐 엇비슷하기는 합니다. 합니다. 근데 어 요거는 조금 무게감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요, 요 몸체 요 부분도 틀, 요, 틀 요거 몸체 부분도 요게, 요게 조금 크고, 크고 하니까 좀 무게가 조금 더 나가요. 그 요, 요 부분, 요, 요 부분, 요 잡아돌린 요 부분은, 요 부분은 마감도 부드럽게 이게 마감 처리가 돼가지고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이렇게 손에 뭐 탁탁 긁혀갖고 상처 날 부분 그런 게 좀 덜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요런 데가 무퉁이 이런 데가 날카로워 가지고 조금 뭐 상처 나고 좀 부드럽지는 못해요. 근데 얘는 부드럽게 요 스댄 요 부분이 두꺼우면서도 부드럽게 여기 마감 처리가 잘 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어, 나이스 자대가 약간 좀 업이 된 것 같습니다. 이거 이스케이프 자대보다는. 그래서 요 부분, 요 부분이 나는 요 마음에 들고요. 요 부분이 마음에 들고, 요 그 튜닝할 때 십자 드라이버를 할 수 있다는 거, 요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스케이프 받침틀하고 나이스 받침틀 어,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다 틀리지만 나 처음에 샀을 때 이스케이프 자, 받침틀이 너무 좋았거든요. 근데 쓰다 보니까 약간 좀 불편한 감이 있어서 어, 요거를 샀습니다. 어, 나이스 받침틀을 샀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얘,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려서 여기, 여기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쇠로 눌러서 하는데, 얘 같은 경우는 누르는, 누르는 게 아니고 이게 누르다 보면 여기도 여기 요 부분이 막 상처나고 막 이렇게 기스나고 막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조금 그런데, 어, 얘는, 얘 같은 경우는 눌리는 게 아니고 여-, 여기 요 부분이 그 안에, 안에 저 심버가 박혀 있어 가지고 이게 돌리면 그 안에서 잡아 돌려 갖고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기능이 돼 가지고 그 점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얘를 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